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어 나오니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단잠을 깨우시고 새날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의 기쁨을 마음속에 느끼는 오늘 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삶 가운데 아로 새겨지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찬송가 이십 장입니다. 이십 장 찬송 하나님께 드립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또 주의 전에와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시작합니다. 큰 은혜를 경험하고 큰 은혜 속에 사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욥기 삼십팔 장 삼십구 절에서 삼십구 장 전체를 보겠습니다. 조금 말씀이 긴데요. 같이 보지요. 제가 먼저 교독하겠습니다. 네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니 까마귀 새끼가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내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이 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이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들나귀를 놓아 자유롭게 하였느냐? 누가 빠른 나귀에 매인 것을 풀었느냐? 내가 들은 그것을 그것의 집으로 소금 땅을 그것이 사는 처소로 삼았느니라. 들나귀는 성읍에서 지껄이는 소리를 비웃나니 나귀 치는 사람이 소리 그들이 아니하며 초장 언덕으로 두루 다니며 여러 가지 푸른 풀을 찾느니라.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느냐? 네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네가 능히 줄로 매어 들소가 이랑을 갈게 하겠느냐? 그것이 어찌 골짜기에서 너를 따라 쓰레를 끌겠느냐? 그것이 힘이 세다고 네가 그것을 의지하겠느냐? 네 수고를 그것에게 맡기겠느냐? 그것이 내 곡식을 집, 집으로 실어오며 내 타작마당에 곡식 모으기를 그것에게 의탁하겠느냐? 타조는 즐거이 날개를 치나 학의 깃털과 날개가 같겠느냐? 그것이 알을 땅에 버려두고 두어 흙에서 더러워지게 하고 발에 깨어날 것이나 들짐승의 밟힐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 새끼에게 모질게 대함이 제 새끼가 아닌 것처럼 하며 그 고생한 것이 헛되게 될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고 총명을 주지 아니 그러나 그것이 몸을 떨쳐 뛰어갈 때에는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우습게 여기느니라. 말의 힘을 네가 주었느냐? 그 목에 흘러다니는 갈기를 네가 입혔느냐? 네가 그것으로 메뚜기처럼 뛰게 하였느냐? 그 위험스러운 콧소리가 두려우니라. 그것의 골짜기에서 발굽질하고 힘 있음을 기뻐하며 앞으로 나아가 군사들을 맞되 두려움을 모르고 겁내지 아니하며 칼을 대할지라도 물러나지 아니하니 그의 머리 위에는 화살통과 빛나는 창과 투창이 번쩍이며 땅을 삼킬 듯이 맹렬히 성내며 나팔 소리에 머물러 서지 아니하고 나팔 소리가 날 때마다 힝힝 울며 멀리서 싸움 냄새를 맡고 지휘관들의 호령과 외치는 소리를 듣느니라. 매가 떠올라서 날개를 펼쳐 남쪽으로 향하는 것이 어찌 내 지혜로 말미암음이냐. 독수리가 공중에 떠서 높은 곳에 보금자리를 만드는 것이 어찌 내 명령을 따르느냐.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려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임이 같이 읽습니다. 그 새끼들도 피를 빠나니 시체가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있느니라. 아멘. 욥기 삼십팔 장부터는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그 긴 지루함 끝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런 응답이 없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때가 되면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곧바로 욥에게 욥, 너에게는 내가 이런 계획이 있어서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방법은 아주 오늘날 우리에게 하시는 방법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보여주십니다. 온 우주 만물을, 하늘의 별보다, 하늘의 수많은 별들에 대하여, 지구에 대하여, 우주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지구가 도는 것, 해가 뜨는 것, 이런 것을 통해서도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생겼을 때 지구가 돈다는 사실 앞에, 태양이 뜬다는 사실 앞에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싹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 이 지구가 저절로 돌 수가 없지. 이 거대한 지구를 누가 돌린단 말인가? 하나님이 돌리시는구나. 이걸 깨달을 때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 싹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제 오늘 삼십구 절부터는 삼십구 장 전체와 삼십팔 장 삼십구 절부터는 동물에 대하여 얘기하십니다. 삼십구 절 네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느냐? 사십일 절 까마귀 새끼의 먹이를 누가 주느냐? 삼십구 장 일 절 산 염소 새끼 치는 때를 아느냐? 오 절 누가 들나귀를 자유롭게 다니게 하느냐? 구 절 들소에 대하여 아느냐? 십삼 절 타조에 대하여 아느냐? 십구 절 말에게 힘을 누가 주었느냐? 이십육 절 매가 높이 나는 것에 대하여 아느냐? 이십칠 절 독수리에 대하여 아느냐? 와, 여러분, 여기 새들이 떠나는 것에 대하여 아느냐? 좀 요즘 우리의 말로 한다면 이 철새들이 때가 되면 저 멀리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 비밀을 아느냐? 여러분, 왜 철새들은 추우면 그 먼 바닷길을 지나서 갔다가 다시 또 그 먼 바닷길을 지나 돌아옵니까? 그 바다 건너에 그 따뜻한 데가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여러분 보고 겨울이 되어서 <laughs> 추우니까 저 따뜻한 데 가서 바다를 건너가서 지내다가 돌아오라 하면 누가 가겠어요? 무슨 수로 헤엄을 쳐서 바다를 지나서 갔다 오겠습니까? 그 지혜를 아느냐?
여러분, 여기 기록은 되어 있지 않지만 연어가 바다에 살다가 알을 낳을 때 자기가 태어났던 곳을 기억하고 그곳을 찾아가서 알을 낳습니다. 누가 그렇게 해놨어요? 누가? 도대체 이 새의 머리 안에 누가 그런 프로그램을 집어넣어 놨단 말입니까? 과학자들은 자연의 신비라고 얘기합니다. 신비, 과학자들은 할 말 없을 때 붙이는 단어가 신비입니다. 참 신비하다. 인간의 머리로 알 수 없다. 지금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시는데 이 삼라만상의 변화에 대하여 쭉 얘기하시다가 이제는 좀 가깝게 동물에 대하여 얘기해요. 동물은 우리 곁에 있잖아요. 말이 우리 곁에 있잖아요. 들소가 우리 옆에 있잖아요. 그래서 개들을 누가 키우느냐? 얘들이 어떻게 이렇게 힘이 있느냐? 얘들이 언제 새끼를 낳고 키우는지 네가 아느냐? 묻고 있어요. 뭘 얘기하십니까? 우리에게. 이렇게 쭉 동물에 대하여 너 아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목적이 뭐예요? 뭘 말씀하시려고 이러는 거예요? 두 가지. 하나는 너의 지혜가 아니라 나의 지혜로 이 모든 동물들이 살아가고 있다. 너는 알지 못하지 않느냐? 너희의 지혜가 별것 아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놀랍고 하나님의 지혜는 무궁무진하다는 거예요. 너의 인생에 대하여 일어나는 일에 대해 네가 지금 답을 알지 못하지만 나는 답이 있고 나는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때 하나님의 지혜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이렇게 동물의 세계에 대하여 쭉 얘기하시는 것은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어요. 우리 말씀 한 구절 봅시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예수님이 저 하늘의 새를 보라. 너희들이 저 새를 키우느냐? 너 새에게 먹이를 주느냐? 너희들이 하지 않아도 다 하나님이 돌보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이 모든 자연세계의 동물을 지키시는데 너를 돌보지 않겠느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돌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느 정도 나에게 관심이 있습니까? 어느 정도? 내 머리카락 하나까지 세고 계신다는 것. 누구의 말씀? 예수님 말씀. 여러분, 오늘 여러분 머리카락 몇 개인지 아십니까? 저도 몰라요. <laughs> 머리카락 하나까지 다 세고. 아, 정작 나는 내 머리카락 하나 다 안 세고 있는데 하나님은 내 머리카락까지 다 센다니까요. 사실 내가 나를 관리하라면 다 관리할 수 있겠습니까? 아마 저 스스로를 보고 저를 관리하라 그러면 밤에 잘 때 호흡을 냈다가 품었다가 또 흡입했다가 뱉었다가 이거를 내가 관리한다면 밤에는 관리 못해서 다 죽었을 것입니다. 여기 나보고 이 피 흐르는 걸 관리하라면 이제 이렇게 동맥이 한번 확 나갔다가 정맥이 또 물이 피가 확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들어왔다 이런 거를 나보고 관리하라고 해라면 뭐 다른 일 정신 파다가 또 잊어버려가지고 관리 안 해서 심장 멎어서 다 죽었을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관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걸 믿어야 해요. 대부분 이 그 불면증이나 또 여러 가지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이 자기를 관리하려고 해서 그래요. 여기 잠자는 거 관리하는 분이 있어요? 그 벌써 잠자는 거 관리한다면 벌써 조금 어려워지는 거죠. 관리하는 거 아니에요. 맡기는 거예요. 인생은 다 맡겨야 해요.
욥이 얼마나 따졌습니까? 어찌하여 이러십니까? 어찌하여 내 기도, 어찌하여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나? 어찌하여 하나님이 공의롭지 못합니까? 어찌하여 저 악인들이 잘 됩니까? 어찌하여 나는 의롭게 사는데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며 따졌잖아요. 하나님의 대답은, 너 저 새에 대해서 아냐? 저 타조에 대해서 아냐? 너 독수리에 대해서 아냐? 너 산양이 다니는 길 아냐? 너 저 우박의 길을 아냐? 우박의 창고를 아냐? 와, 아는 게 뭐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안다는 것은 사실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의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밖에 알지 못하는 거예요. 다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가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단 일 초만 지구를 돌리지 않는다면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놀랍습니다. 이 자연을 볼수록, 동물들을 볼수록, 여러분, 이 동물들이 생태 구조에 이 먹이 사슬을 갖고 있다는 거 아시죠? 먹이 사슬을 가지고 있어요. 제일 약한 것들이 제일 많아요. 바다를 표현한다면 바다에는 플랑크톤이 어마어마하게 있어요. 그게 제일 많아요. 그 다음에 눈에 보이지 않는 쬐끄만 이 물고기들, 그 다음에 이제 손톱만한 물고기들, 그 다음에 주먹만한 물고기, 그 다음에 팔뚝만한 물고기, 그 다음에 사람만한, 그 다음에 집채만한 거. 이렇게 물고기가 다 먹이 사슬을 가지고 있어요. 그거 누가 그래 만들어 놨어요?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먹이, 먹이 사슬 중에 하나라도 없애면 큰 재앙이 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에이, 눈에 안 보이는 플랑크톤은 다 필요 없어. 다 없애버리자 하면 바다가 다 죽는 거예요. 에이, 이제 큰 고래들 저런 것들 귀찮으니까 저것들 다 없애버리자. 그러면 이 큰 것이 없으면 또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먹이 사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먹이 사슬을 만들어. 동물도 똑같아요. 바다만 그런 게 아니라 동물도 제일 밑에 미생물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벌레가 필요해요. 그럼 중국에서 그런 일, 등소평이가 옛날에 그런 일 하면 했다잖아요. 이 참새가 자꾸 벼 이삭을 자꾸 먹는 거예요. 등소평이가 화가 나가지고 참새들 다 없애라. 그래야 참새를 진짜 다 없앴어요. 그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벌레가 벌레가 막 얼마나 많은지. 그래 다시 참새 키우기 운동을 한 거 아니에요. 인간이 뭘 건드리면 안 돼요. 그 오스트리아인가 어디 거기는 이 늑대가 많이 나타나가지고 그의 늑대들을 그냥 사냥꾼들을 풀어가지고 시합을 해가지고 늑대 많이 잡기 운동을 해가지고 늑대를 그냥 다 죽여버렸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냥들이 양들이 다 죽는 거예요. 겨울에 다 얼어 죽어버렸다는 거예요. 참 신기한 일이죠. 늑대가 있어야 이것들이 양 산양들이 그냥 피해서 도망 다닌다고 겨울에 죽지 않는데 그냥 늑대가 없으니까 이것들이 뭐 별 긴장 없이 겨울에 <laughs> 지내다가 다 동사해서 다 죽어버렸다는 거 아니에요. 참 신비하죠. 하나님의 법칙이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이 자연 질서에 하나님의 아이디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걸 보면서 우리는 뭘 깨달아야 합니까? 아, 나에 대하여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구나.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돌보고 계시구나. 그래서 예수님은 믿음이 없는 자들아 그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 계심을 믿고 믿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돌보시고 계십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날 때 당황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일찍 앞서서 염려하지 마시고 맡기세요. 그분이 인도하실 것입니다. 내 앞일 장래도 주님께 맡겨요. 맡기지 않으면 참 평안은 없어요. 그 주일학교 다닐 때 불렀던 노래인데 다 그분께 맡기시고 한 번밖에 살지 않는 이 인생을 즐거운 소풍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주님께서 다스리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를 의지하거나 돈을 의지하거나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이곳에 담긴 기도 제목 주님 아시지요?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